오, 오! 우와!
와.
와, 얘 똑똑하다.
와.
오, 좋아한다, 좋아한다. 바로 먹는다.
어머머머.
기가 막히다. 야, 좋아한다. 아니, 이거 엄청 좋아하는 건데, 지금? 있죠?
응.
자.
아랑 나와. 아, 귀여워. 나와.
야, 이 새끼야, 너는 처음부터 그러면 어떡해.
와, 이게 너무 무겁네, 임마.
우리도 나오자.
아랑 이리 와. 궁디팡팡. 팡팡.
오!
오. 이리 와.
너 안 나오면 안 돼? 오.
오.
야, 여기까지 진짜 10분.
보통 한 4개, 5개까지 하던데. 원래 이렇게 우리가 들어가는 거야? 이리 와.
<laughs>
리랑. 와.
오, 뭐야?
와. 와, 이거 뭐, 내가 못 넘겠는데.
와. 으아! 오! 야! 오케이.
알아.
오, 오! 우와!
와.
와, 얘 똑똑하다.
와.
저 어떻게 저렇게 저 생각을 하지?
자, 아랑.
아랑 추루 먹을까? 추루? 추루 먹을까? 아랑 뛰어. 화이팅! 할 수 있어.
보통을 참을 것이야?
아랑 무슨.
어머! Oh my God!
Oh my god.
아, 이거 검은 걸로 좀.
테이블에 털이 났어요. 자, 아랑아. 밥이보약 양갱 먹자. 자, 이거 먹자. 이거 밥이보약 하루 양갱인데. 일로 와봐. 자.
감옥 같은데? 미국 감옥 같다. 주황색이라.
아이고, 맛있다. 신기해.
됐어, 이제 뒤로 와.
야, 근데 이거 진짜 신기하다. 되게 닭가슴살 거의 그대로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엄청 꾸덕꾸덕하다.
맛있어, 맛있어. 또, 아랑이 또 환장을 하네, 환장을 해.
귀여워. 왜 저렇게 먹어? 너무 귀여워.
이게 또 hairball을 잘 관리해준다고 하니까 아랑이는 특히 좀 이거 hairball 많이 먹어야 돼. 얘가 리랑이도 지가 그루밍하고 얘도 지가 그루밍하니까 우리 집에서 거의 유일하게 얘가 hairball을 좀 뱉거든?
아.
위로 올라와. 자, 화이팅! 못 뛰겠어?
리랑이 등판한다. 리랑이가 뛰면 또 뛸 수도 있디. 오!
아, 여기가 확실히 좀 아랑이는 여기까지인가 보다.
그러네.
일단 우리 아랑이 밥이보약 하루 양갱입니다.
hairball도 걱정 없다고 하니까 굉장히 도움이 되겠. 얘한테는 근데 진짜 도움이 되겠다. 아랑이한테는 좀 hairball 이게 좀 문제였거든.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제 또 여름 되면 털 너무 날려가지고
와, 안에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바쁠 때 하나씩 쭉쭉 짜물어.
야, 너 한번 향 맡아볼래?
어, 웬일?
우와, 이거 솔직히 진짜 엄청난 사건입니다.
그러게, 웬일?
리랑이는 츄르를 거의 안 먹는 애인데 이게 기호성이 엄청 높다는 뜻인 것 같아요.
리랑! 아, 쟤는 진짜 아리 말고는 관심이 없으니까.
<laughs> 아리 여기 있으면 바로 튀어나와.
아, 따가. 어, 갔다.
한다, 한다.
갔다.
봐, 오, 이게 살짝 높네.
높네.
이야, 그렇구나. 저희 집 고양이들은 5개까지 가능합니다.
응.
일단 웃자.
다 떼고. 아리 이리 와!
아니야, 2개는 하자. 너도 고양인데. 너 이 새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내가 보기에는 여기에 리랑이 넣어주면 바로 뛰어나올 것 같아.
<laughs> 이 새끼, 넌 앞으로 고양이도 아니다. 자, 마지막 하나다. <laughs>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이 새끼야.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아리야 잘했다. 아주 그냥 대단하다. 기특하다 이놈 새끼야.
아, 개웃기다 진짜.
아유 아리야. 다 뗀다. 자, 얘들아 고생했으니까 밥 먹자. 야, 대단하다. 6개 대단하시. 오늘 또 저희 사료가 또 소개드릴 게 있어가지고 하림 펫푸드의 밥이보약입니다. 아랑이 이놈의 새끼는 평소에 너무 그루밍을 많이 해가지고 리랑이나 아랑이나 아리는 못하지만 하고 싶지만 그래서 가끔 hairball을 뱉을 때가 있는데 장내 털 뭉침을 도와주는 귀리 식이섬유 이걸 넣어준다고 해요. 그리고 연동 운동을 도와주는 비트 식이섬유 들어가고 뭐 닭고기는 그냥 들어가겠죠? 우리 아랑이.
우와, 색깔 되게 특이하다.
우와, 색 진짜 이쁘다. 우와, 우리 아랑이 원래 밥을 잘 안 먹거든요? 약간 츄르나 이런 걸 좋아하는데 기호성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오, 좋아한다, 좋아한다. 어머, 바로 먹는다. 이게 또 네이버 윈도우 쇼핑에서 1위였던 사료래.
우와, 너무 귀여워.
100% human grade 원료라고도 하고 건강 고민별로 식재료가 있어요. 리랑이는 실제로 저번에 병원 갔을 때 체중을 좀 조절해라 이런 말 들어가지고 알맞은 체중. 오! 아, 이게 진짜 조금씩 다른 게 들어가 있구나. 이런 거 좋네요. 이지 오픈. 이거 가끔 좀 힘들 때가 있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아, 지퍼백으로 돼 있으니까 좋다.
아, 그러네. 보관하기 좀 용이하겠네. 와, 이것도 색이 다르다.
우와!
야, 이거 좀 약간 느낌 있는데?
이건 약간 베이지?
리랑이도 과연 좋아할지.
와, 바로 먹는다.
오!
아니 이게 진짜 여러분 농담이 아니라 리랑이나 아랑이가 그렇게 밥을 많이 먹는 애들이 아니에요. 사료 같은 걸. 근데 진짜 좋아하네.
어머머머.
기가 막히다.
그러게?
잉 귀여워. 오, 진짜 열심히 먹는다.
나 얘 밥 이렇게 열심히 먹는 거 처음 봐.
그러니까 얘 밥 먹이려고 항상 제가 노력을 하거든요. 근데 이건 진짜 좀 좋아하네.
아니, 원래 뭘 뿌려줘야 먹을까 말까 하는 앤데.
이야. 맞아, 맞아요. 뿌려줘도 그것만 낼름 집어먹고 밥은 잘 안 먹는데 지금 밥 하나만으로 이렇게 열심히 먹는 건 확실히 좀 다르네.
그러게, 진짜 기호성이 좋은가 보다.
너무 잘 먹습니다. 너무 잘 먹어요.
아, 귀여워.
와, 이거 진짜 좋은 것 같다.
아니, 반 정도 먹었어, 벌써.
야, 신기하다.
헐, 대박.
오, 코코넛도.
대박. 와, 진짜 나 대박 처음 봤다, 이런 거.
야, 근데 이거 재밌다. 이런 거 되게 좋은 아이디어네요. 아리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도 있어요. No stress. 100% 내가 먹는 식재료로 만든 pet food.
오. 아리한테 진짜 딱 필요하네.
아, 그니까 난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사료라니. 심리적 안정감을 위한 레시틴과 엘티로신. 야, 블루베리가 들어있네. 아리 코 벌렁 몰라. 코 벌렁, 코 벌렁, 코 벌렁, 코 벌렁.
어, 귀여워. 미쳤다, 미쳤다.
무슨 맛있는 냄새지? 무슨 맛있는 냄새가 나지? 아리 보세요. 아리가 저렇게까지 활발하다니.
야, 라이온킹 아니야?
아, 자, 아유, 줄게, 줄게. 손을 줄게. 손을 좀 또 먹는다. 여봐.
어머, 어머.
아유, 지겨워 진짜. 넌 지겨운데 이쁜 고양이야.
진짜 여왕이다.
아니 뭐 이딴 고양이가 다 있어. 아, 진짜 미친. 뭐 이딴 새끼가 다 있어 진짜로. 아, 정말.
손 좀 펴봐.
네, 자, 자.
안 보이니까. 응.
엄청 먹는다. 어머, 어머, 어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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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진정해, 아리야, 진정해, 진정해.
어머, 어머.
시작되죠? 그죠? 아, 먹습니다. 역시 우리 아리님께서는 약간 기미성공처럼 기미를 좀 해드려야 돼요. 야, 좋아한다. 아리 이거 엄청 좋아하는 건데 지금. 아니 근데 지금 이렇게 각각 새 맛이 다 다르잖아. 그리고 각각 기능도 다르고.
응.
근데 이게 혹시나 기호성이 안 맞는 고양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응.
세 개 중에 뭐 특별한 걸 좋아한다던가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트라이얼 키트를 지금 4월 한 달 동안 팝니다.
오.
하림펫푸드 공식몰에서 5,900원에 아랑이가 엄청 먹던 그것까지 해서 cat trial을 판매한다고 하니까 그거 먹여서 아이들한테 이렇게 좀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지.
응. <gasps>
어떤 건 특히 더 좋아하는구나. 아, 근데 걱정이 없어 보이는 게 아리는 굉장히 좀 예민하는데 이 정도면 진짜 밥 잘 먹는 거거든요? 기호성은 문제가 없어 보여요. 하림펫푸드 밥이보약도 보내주셔가지고 아이들 좀 잘 먹여봤고 아이들 점프도 한번 해봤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저도 이제 꾸준히 한번 먹여볼 예정이에요. 이것도 속에 좋아가지고 아이들 배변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니까 너무 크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응.
여러분도 트라이얼 키트 같은 거 해서 아이들에게 어떤 사료가 좋은지 확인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한번 같이 드셔보세요. 이거 보약이라는데. <laughs> 쟤 진짜 어이가 없다. 테이프 하나 뛰어넘으시고 식사하시고.
아, 고생하셨어.
할머니 고생했어요.
고양이 앞발로 살금 살금 고양이 앞발로 살금.